안녕하세요. 에스키어학원 세라 부원장입니다. 6월은 1년의 전반부를 마무리하는 달이자 남은 1년의 후반부를 위해서 자신을 돌아보는 중요한 달입니다. 에스키 역시 제자들의 영어 실력과 목표 달성 결과물을 재점검하면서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는 아주 중요한 달이죠. 하지만 지금 우리의 상황은 예년과 무척 달라졌네요. 아이들은 학교 개학을 했지만 코로나19 지역사회 전파로 여전히 걱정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인류가 지난 수많은 세월 동안 어려운 위기를 잘 이겨내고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했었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코로나19 역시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가리라 생각합니다. 에스키는 제자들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철저한 방역과 위생 관리로 안전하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에스키를 믿고 맡겨주셔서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옛말에 비가 내리고 땅이 굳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어려운 시기에도 에스키는 Back to Basic, 초심으로 돌아가 교육의 본질을 생각합니다. 더 턴키 맞춤 교육 커리큘럼, 그래블 인증제, PBL 프로젝트 수업, 턴키 map book 학습법, 그리고 학습관, 중고등학교 내신 등을 더 단단하게 살피고 그 어느 때보다 제자 한 명 한 명이 공부 역량을 기르면서 성장하도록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에스키는 매년 몰입학기에 더블 수업으로 아이들의 실력 성장에 주력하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코로나19의 위험과 불안한 환경이 계속되면서 우리 제자들의 건강과 안전을 제일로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님이 겪고 계실 경제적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이번 7월 몰입학기에는 별도의 더블 수업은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방학 때 추가의 실력 향상과 배움을 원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다양한 단과 특강을 개설했습니다. 아래 첨부 내용을 보시고 상세한 내용은 정규 상담 때 안내 드리겠습니다. 6, 7월은 중고등학교 수행평가와 지필평가 대비 몰입 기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제자들은 그동안 축적해온 영어 실력과 공부 내공을 증명해야 할 적기의 타이밍이죠. 스스로 하고 싶은 마음을 갖고 성장의 원동력을 발휘하는 기회로 삼겠습니다. 과정이 성장을 만들고 반드시 결과를 만드는 에스키의 힘, 한 번 더 믿고 응원해주세요.
우리가 평범하게 여겼던 일상의 모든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가를 깨닫는 오늘도 에스키 교사진들은 교육의 본질에 충실하면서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리더 인재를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